아, 케이티씨가 나중에 삼성으로 합병이 되는 모양이네요.
예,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박 대통령이 시해를 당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박 대통령이 이 그 케이티씨 만든 거는 천구백칠십칠 년도인데 만들어 놓고 이 년 만에 돌아가신 거예요.
칠십칠 년도. 아, 이 년 뒤에. 음.
그러고 나니까 주인이 없는 회사가 돼버려서 이 케이티씨의 주인이 박 대통령의 의지로 만들었고 돈은 사, 산업은행이 백사십사억을 출자했지만은 오리지널 의지는 박 대통령의 그 애국심, 농어촌 국민들한테도 전화를 보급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 애국심 때문에 이걸 만들어진 건데, 이게 에, 이제 신군부가 들어서서 보니까 아니 뭐 민, 그 국가, 에, 국가에서 뭐 이런 그 공장을 다 하냐, 이런 거는 기-, 민간이 해야지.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민영할 사람 손들어 그래가지고 그때 삼성으로 인수를 된 겁니다.
예.
첫째 엘지라든가 대한전선, 동양정밀이라는 회사, 통신회사라서 당신네들 하시오 했더니 다 자기들은 이미 짝, 짝이 있다는 겁니다.
예. 음.
뭐 엘지도 미국 회사, 뭐, 예, 동양정밀 다 우리는 파트너가 있으니 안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음, 음.
삼성은 아무 파트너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삼성에다가 예, 강제로 떠맡겼어. 당신 안 하면 할 사람 없으니 좀 하시오 이랬더니 할 수 없이 알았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그 한 거예요.
예.
백사십사억 주고 한 겁니다.
예.
그 백사십사억 들어간 자본금 그대로 주고
삼성 완전 대박을 그냥 보, 예, 예, 보석을 그냥 가져갔네요.
백사십사억에 이 통신회사를 주웠으니 완전히 뭐, 어, 호박이 덩굴째 굴러온 거지.
굴러온 거죠. 예, 예,
근데 앞에 회사들은 그걸 모르는 거지. 자기들은 자기들 파트너하고, 어, 하는데 굳이 이쪽하고 이혼을 해야 이걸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삼성은 운이 좋았다고 봐야 돼. 네 번째 삼성밖에 없으니까 거의 뭐, 어, 좀 하라고 권고를 한 거지. 그리고 또 국가에서 하라는데 안 하면 이거 밉보이고 하자 그러고 사인해버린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나는 삼성에 입사한 적이 없는데 어느 날 삼성맨이 돼버렸네.
아, 그렇습니다. 예.
명찰이 삼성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바뀌어버렸습니다. 예, 예.
국영회사 케이티씨라는 건 없어지고 삼성 반도체 통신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예. 아, 예.
통신은 들어갔고 저기는 반도체니까 삼성 반도체 통신, 삼성의 반도체 통신, 이게 그 삼성의 그 가전과 반도체와 통신이 세 회사가 합쳐져 버린 겁니다.
반도체니까. 아. 예.
엠앤에이 당하는 거죠, 일종의.
예, 예.
삼성전자가 이 케이티씨를 엠앤에이 했는데 팔십일 년도에 해버렸습니다.
아, 음.
그러다 보니 팔십일 년도부터는 삼성맨이 됐어요. 그러고 나니까, 어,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양승택 박사라고, 어, 위에 그 기술 담당, 어, 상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나중에 정보통신부 장관 했던 사람인데, 음, 그 양반이 교환기는 이제 잘 돌아가니 더 개발할 거 없으니 당신은 교환기 아닌 거 뭐 전자 분야 연구 좀 해보시오.
아, 그래서 예, 저는 들어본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나더러 이제 교환기 아닌 연구를 하라 그래서, 그래서 내가 한 게 무선 전화기, 또 일반 전화기, 어, 그 다음에 키폰.
예. 무선 전화기. 음.
지금 이거 만든 게 내가 사십 년 전에 만든 키폰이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키폰. 예, 예.
이겁니다.
아, 지금 쓰고 계시는 게, 아, 회장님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예. 예, 내가 직접 설계, 개발팀장한테 설계한 겁니다.
와. 예.
버튼 누르고 뭐, 버튼 누르면 바로 합니다.
나중에 조금 꼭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예.
요 번호 누르면 번호 축축 누르면 나오는 거, 전화 안 걸고 그런 게 다 되는 거, 어, 그걸 이제, 그거 만들어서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일억 불 수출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나가죠. 예, 예, 예. 아, 키폰도 만드셨네.
그 당시에. 그때 일억 불 하면 수출 탑을 쌓고 뭐 이랬습니다.
와. 그, 예, 그렇죠.
그 내가 개발한 걸로 일억 불 수출도 하고 그랬습니다. 미국에.
그것도 미국에다가.
이걸로, 어, 미국에다가.
예.
그 당시에 이제 양승택 박사의 주문은 교환기는 지금 당신 없어도 이제 생산되고 돌아가니 교환기 아닌 거를 좀 해봐라.
예. 해봐라.
그래서 아이디어는 당신 마음대로 하라. 그래서 그러면 교환기에 들어가는 전화기가 필요하니까 전화기도 만드는데 전화기도 전자식 전화기를 했어요. 옛날에 검은 전화기, 탄소 마이크 쓰는 전화기는 찍찍찍찍 잡음도 나고 뭐, 뭐 이랬습니다.
예, 예, 예. 음.
또 고장 잘 나고. 그래서 그거 쓰지 않고 스피커가 들어가고 마이크 들어가는, 요즘 휴대폰 다 스피커 마이크 들어가잖아요.
예, 안에 다 내장이 되죠.
어, 유선 전화기인데도 스피커 마이크를 집어넣고 전화기 안에 반도체 칩이 들어갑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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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에는 반도체 안 들어갔습니다.
예.
그런, 그래서 좀 원리가 전화기는 전화기인데 좀 그 당시에는 앞선 전자방식 전화기, 줄여서 전자식 전화기를 내가 개발했어요. 그리고 전자식 키폰을 개발하고, 어, 그런 거를 이제 개발을 했죠, 이제.
개발. 오.
그래서 특히 이제 이 무선 전화기는 그 당시에 혼신이 많았는데 혼신 없는 무선 전화기를 내가 개발했어요. 그건 어떻게 하느냐면 주변 이웃집 전파를 조사해 봐서 어떤 주파수를 쓰느냐 봐서 이웃집에서 안 쓰는 주파수로 통화하면 혼신이 안 생겨요.
예. 음.
근데 이웃이 오 번 채널 쓰는데 나도 오 번 채널 쓰면 저 사람이 통화를 할 때는 괜찮은데 같이 통화할 때는 오 번 채널끼리니까 막 혼신이 생겨요.
아, 예. 같이 잘 때는. 예.
옆집 목소리 막 들리고.
옛날에 막 혼선하고 그랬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가 옆집하고 싸운 적도 있어요.
예, 예.
옆집 아줌마를 막 욕한 거야. 아, 요새 아줌마 있잖아.
<laughs>
막 친구하고 전화하는데, 아, 그 일부, 어, 인물도 못생긴 게 뭐, 뭐 자존심 세고 어쩌고 이러니까 나중에 막 싸움 벌어졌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막 들립니다, 그게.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혼신에 의해 가지고.
혼선, 예. 요즘은 아마 이해 못 할 겁니다.
그런데 어, 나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채널이 여러 개, 열여섯 개가 있잖아요.
요즘은. 음. 예.
그럼 그 중에 옆집이 주로 일 번 쓰는지 삼 번 쓰는지 이렇게 봐가 요집은 몇 번 쓰고 요집은 몇 번 쓰고 하는 거예요.
오.
무선 전화기가 지가 평소에 조사를 딱 해놨다가, 그렇지.
거의 빅데이터네, 빅데이터.
그래갖고 그걸 기억 속에 넣어서 그거 피해가지고 아무도 안 쓰는 채널로 딱 예, 통화하는 겁니다.
예.
요, 요, 내 거, 요, 핸드폰하고 요 사이에.
그게 자동으로 그걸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혼신이 안 나오죠. 자기 모기 사이에. 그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그걸로 만들어서 그 당시 금성이 일 등이었는데 제끼고 내가 만든 무선 전화기가 삼성이 일 등이 됐죠.
아, 예.
전화기도 전자식 전화기 만들어서 일 등하고 내가 만드는 건 다 일 등을 만들었어요.
예.
전자식 전화기 일 등, 무선 전화기 일 등, 그 다음 휴대폰 일 등.
예. 휴대폰.
어.
휴대폰도 그럼 애니콜, 애니콜의 탄생에 우리 회장님이 혁혁한 <laughs> 예.
네, 애니콜. 어. 지금부터 이제 애니콜 얘기할게요. 내가 그 팔십, 칠십팔 년도부터 팔십구 년도까지 구미공장 근무를 했어요.
예, 예. 예.
구미공장 기술부에 근무하면서 계속 새로운 연구를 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했는데, 에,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우리 딸 세 키우고 있었는데 딸이 막, 에, 이제 초등학교에서 이제 중학교 갈 참이 됐어요.
음. 예. 예.
그러면 딸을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을 보내려면 구미에서는 대학 보내기가 좀 환경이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서울로 가야 되는데, 에, 딸 셋을 서울로, 어, 보내자니 그 하숙비도 많이 들고 또 부모로서는 좀 우려되잖아요.
예. 그렇죠. 음. 음.
딸들이 혼자 나가 있다는 게 우려되고 하니까 우리가 서울로 이사를 가자는 거예요.
딸들이 나가야지. 예. 예.
이사 가려면 서울로 전근을 발령을 받아야 되는데 서울로 좀 전근 갑시다.
음.
그래서 내가 공장장한테 나 서울 보내주시오 하니까 안 돼, 당신 여기 있어야 돼. 당신 빠지면 이거 누, 누가 맡으라고.
음.
일단 거절하더라고. 그래서 삼 개월간 공장장 졸라도 안 돼서 사직서를 하나 썼어요.
예.
사가지고 서울에 부사장을 찾아갔어요.
협박을 하신 거네요.
어, 가서 저 서울 보내주세요.
<laughs>
안 돼, 당신 구미 있어야 돼. 원래 조직에서 그 필요 없는 사람은 가라, 간다면 좋아하는데 필요한 사람은 예, 그 빠지면 좀 자기가 타격을 입잖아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사람 잘 안 보내려 그래요.
예.
할 수 없이 이제 사직서 꺼내서 <laughs> 내밀고 어, 죄송합니다.
사표를. 음, 음.
저 그럼 퇴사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읽어보더니 이 사람 뭐해, 뭐해? 그러고 쭉 찢어버리더라고요. 사직서를.
<laughs> 찢어버렸어.
잠 기다려봐. 이래가지고 이제 그 삼성 연구소장한테 전화를 걸더라고.
예, 예.
천 누구누구가 그 옛날 무선은 좀 했다는데 이 사람이 지금 서울 오자는데 연구소 혹시 자리에 있어?
예.
이러면 묻더라고. 그랬더니 그, 어, 연구소장이 무릎을 치면서 그러지 않아도 우리 좀 연구, 휴대폰 연구를 해야 되는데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야. 음. 아.
그러니까 뭐 과거에 그런 게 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나한테 보내주세요.
예.
그래서 갑자기 내가 무선 연구실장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천구백칠십구 년도 무선 연구실장으로 서울로 이제 올라오게 됐어요.
예.
그래서 우리 딸도
협, 협박하신 게 삼성한테도 좋았네, 그렇게.
나는 이제 솔직히 안 되면 엘지 가려고 생각했어요.
<laughs> 모든 게 다 좋았는데. 아, 그렇습니까?
갈 데가 또 있잖아요.
<laughs> 애니콜이 엘지로 나올 뻔했네요.
애니콜은 엘지는 서울에 있었고 그 나는 구미에 있으니까 물론 서울에 연구소 있지만 거기는 연구소의 책임자를 구하는 중이었어요.
<laughs> 예. 음.
그래서 아, 뭐 어깨 떠밀려서 우리 와이프하고 딸 세 명이 그냥 네 명이서 매일매일 나한테 서울 가자고 계속 압력을 넣으니까 더도 못 견디고 사표까지 각오하고 삼성을 떠날 생각을 하고 이제 부사장한테 왔더니 보내주더라고.
아유, 예. 아, 그랬구나. 음,
난 그 부사장한테 참 고맙게 생각해.
예.
나한테 무선연구실장으로 어, 가게 했고 참 고맙게 생각하고 지금은 어, 어, 돌아가셨어요.
예, 그러셨어요?
병으로. 참 안타까운.
예.
그래서 무선연구실 와서 보니까 무선 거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무선이 없었잖아, 대한민국에.
예, 맞습니다.
거의 무선 거의 없는 시대에 그래서 나는 그, 그 학원에서 무전기 수리해보고 만들어보고 무전기 회로를 이해하고 그러니까 뭐 가르쳐가면서 그래서 애니콜을 한 거죠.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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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애니콜을 하면서 어, 어, 목표를 어떻게 정했냐면 그 당시에는 모토로라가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일 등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맨 처음 모토로라 썼습니다.
제일 많이 팔리는 기종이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하튼 뭐 모토로라보다 성능 좋은 거 한번 만들어 보자.
디자인도 예쁘고. 음,
어?
음.
우리, 우리 기술로. 무슨 기술은 어디 가서 사올라고 해도 주는 데가 없습니다. 모토로라가 우리한테 기술 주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노키아가 주겠습니까?
이젠 절대 안 가려고 합니다. 음,
그냥 사, 물건 사가라. 우리는 기술은 안 준다 정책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우리 한국 사람에 의해서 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자체적으로 어, 애니콜을 이제 팔십구 년도 맡은 다음에 나도 좀 회사에 미안한 감이 있지. 왜냐하면 사표까지 서면서 어, 억지로 이 정근을 시켜달라고 했던 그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또 무선연구실장으로 발령을 내줘서 고맙기도 하고 이래서 내가 뭔가 이, 이 조직에 기여를 해야 되겠다는 각오도 있었고 그래서 좀 피 갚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예. 음, 예. 예.
그런 입장에서는 열심히 해서 좋은 제품 하나 만들어서 히트시켜서 좀 그 사이 나를 지원해 준 사람한테 보답해야지.
빚은 다 갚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나는 이제
<laughs>
열심히 정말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 어, 그 상대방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상대방을 알기 위해서 <clears throat> 모토로라 전화기 신제품을 많이 여러 달 샀습니다.
다 구입했어요. 구입해서.
한때 그 당시에 삼백만 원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 정도 굉장히 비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 구십 년이면 그 자동차 이백오십만 원 할 때 삼백만 원 했습니다.
굉장히 비쌌습니다.
소형차 이백오십만 원 할 때 <clears throat> 그걸 열 대를 샀어요.
우와, 그렇습니다. 예, 예.
삼천만 원 주고.
열 대 사가지고 통화도 해보고 떨어뜨려도 보고 온도도 높은 온도, 낮은 온도에 올려도 보고 덮여도 보고 비도 맞춰보고 뭐 온갖 실험을 전국 다니면서 또 산으로 들로 다니면서 통화도 해봐서 기존 우리가 만든 전화기하고 어떤 성능 차이가 있고 무엇이 차이가 있는지 비교표를 쫙 낸 겁니다.
예. 예.
모든 항목별로 비교표를 내가지고 내보니까 역시 우리보다 실력이 앞서더라고요. 모든 면에서 우리보다 좀 좋아요.
예. 음.
요거는 어떻게 우리가 개선해서 얘보다 좋게 할 거냐, 항목별로.
음. 예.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그, 어, 누르면 깨지잖아요.
예, 예.
그 우리 전화기는 한 뭐 오십 킬로미터 정도 이거 누르면 바삭하고 깨져버리더라고.
음.
그 모토로라 눌러봐라 얼마까지 있냐 했더니 백구십칠 킬로미터까지 되니까 바삭 깨지더라고.
와. 음.
백구십칠 킬로미터면 웬만한 거구 아니고는 깔고 앉아서 고장 안 난다는 겁니다.
예.
야, 이놈들 대단히 강하겠네.
음.
야, 우리도 이백 킬로미터까지 되게 해라. 그랬더니 이제 연구원들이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실험해 보니까 이백 킬로미터에 안 깨져요.
예.
<clears throat> 야, 이 사람은 얼마까지 깨진 눌러봐 그랬더니 삼백 킬로미터도 안 깨지네요. 계속 눌러봐 그랬더니 막 점점점 플러스 눌러가 구백사십 킬로미터까지 누른 거예요.
어, 어. 와, 예.
그러니까 이제 깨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이제 머릿속에서 구백사십 킬로미터, 그 당시 소나타라는 현대자동차가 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예.
그럼 바퀴 하나가, 아, 그 삼백 킬로미터, 삼사십이.
삼백 킬로미터. 예, 예. 삼백 킬로미터씩.
그럼 구백사십 킬로미터면 소나타 지나가도 괜찮겠네 하고 계산이 <clears throat> 딱 돼서, 야, 애니콜 가져와 그래.
예, 예.
땅바닥에 깔아놓고 내가 운전해서 운전 잘해서 그 애니콜 위로 앞바퀴가 싹 지나가고 뒷바퀴도 싹 지나갔어.
예. 예. 예.
지나가고 야, 통화 다시 해봐. 통화 잘 됩니다. 이러는 거야. 안 깨지고.
삼백 킬로미터 되면, 야.
실제로는 삼백 킬로미터, 구백사십 킬로미터 설계했더니 삼백 킬로미터는 거뜬히 그냥 지나가도 안 깨지는 거예요.
예, 예. 삼백 킬로미터 걷더니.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 개 한 개를 모토로라보다도 통화 잘 되게 실제로 실력으로 거짓말 광고로 이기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 그때 어떤 회사는 우리 휴대폰은 통화 성공률 백 퍼센트입니다 이랬거든. 그 믿는 국민은 영 퍼센트지.
예.
세상에 휴대폰이 백 퍼센트가 어디 있어. 그 당시에.
음.
지금은 백 퍼센트 돼도 그 당시에는 기지국이 전국에 몇 개 없어서 기지국 없는 곳은 어느 전화기라도 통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이 휴대폰은 기지국하고 통화하기 때문에 기지국이 지금처럼 전국에 십만 개 이상 깔리면 가까운 기지국하고 통화하니까 관계없는데, 옛날에는 전국에 기지국이 오백 개, 천 개밖에 안 됐거든요.
예. 음.
그럼 기지국이 없, 없는 곳에서는 아예 강원도 산골 가면 아예 통화 안 됩니다.
그렇죠.
음, 그런데 백 퍼센트는 없잖아요.
특히 우리 한국 지형은 또 그렇잖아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통화 더 잘 되게 했어요. 한국 지형 그러니까 생각나는 게 그때, 에, 모토로라보다 통화 더 잘 되게 이제 다 설계해 놓고, 어, 그 새로운 신제품을 설계하면 반드시 영업에서는 신문에나 방송에 광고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광고하려면 어, 개발자가 직접 그 광고 영업 부서에 가서 이 제품도 가져가서 어, 설명 자료로, 피피티 자료로 설명하면서 이 제품이 기존 제품 또 타사 제품하고 무엇이 달라졌고 무엇이 좋은지 이걸 설명을 해야 됩니다.
예. 음. 예.
설명을 하면서 우리나라는 산도 많지 않느냐, 미국에 비해서 산악이 칠십오 퍼센트나 되니 산이 많으니까 예, 전파란 거는 예, 산이 가리면 산 뒤쪽에는 전파가 잘 안 됩니다.
맞습니다. 예. 잘 안 되죠. 예.
그래서 설계를 잘해도 산 뒤에는 전파가 아주 약하다. 아, 예, 전파가 약한데도 통화 잘 되도록 이건 설계했다.
음. 음, 음.
모토로라보다 더, 어, 약한데도 통화 잘 되도록 설계했다. 실제 그 약한데 통화 잘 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예, 기술적인 어, 노력을 기울여서 실제로 어, 통화 잘 되게 했습니다.
예. 예, 예.
그 해보니까 정말 산 뒤에라든가 지하 일 층 식당 이런 데는 지하에는 또 그 전파가 잘 못 들어갑니다.
예, 못 들어가죠.
콘크리트를 잘 못 뚫고 들어가요. 지하 일 층 식당에는 문을 통해서 찔찔찔 새어 들어오는 전파 가지고 겨우겨우 통화하고 그런데 모토로라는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전화 꺼내가 드니까 식당 아줌마가 아, 아저씨 여기는 통화 안 되는 데입니다.
음.
근데 애니콜 들고 온 사람이 툭툭툭 해가 통화 타가 아, 김 사장 나 누군데 하고 통화를 하니까 이 모토로라 어, 어, 가진 사람이 이상하다고.
예, 예, 예.
난 세계에서 제일 비싼 모토로라를 갖고 있는데 저게 뭔지 저게 통화가 더 잘 돼.
이상하지.
그거 무슨 전화기요? 그랬더니 삼성 애니콜입니다.
예. 애니콜이다.
그랬더니 어, 당장 가서 애니콜로 바꿔가지고 들고 다니고 이런 음, 히스토리가 있어요.